지금 이제 4명 다. 들어와, A. 오, A 다 나오는데.
아, 재훈이 A를 못 잡아요? 아, 나 진짜.
네, 어차피 안 나와.
꼴타냐, 아, 여기 서 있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안 나, 안 나, 안 나.
내가 여기 가서 올라와 있을게.
안 나.
알았지?
나 여기서 있을게.
어, 거기 서, 거기서, 거기 오지 마, 오지 마.
야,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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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오지 마.
알았어. 나 여기만 있을게.
아이, 거기 있는 다음에! 아, 거기만 있으라고, 거기. 딴 데 가지 말고 거기만 있으라고.
밟고 나왔잖아.
아, 팔코가 나오든, 아, 팔코가 나오고, 내 코가 나오든, 그냥 거기 서 있어, 거기.
아! 이래. 원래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, 방금 거?
아, 어차피, 야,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, 동주가.
야, 너무 빨리 분다.
그러니까.
토끼.
빨리 가.
아니, 원래 여기서 저렇게 하고.
때려, 때려. 아우, 좋았어.
네. 어, 이겼다고 대충대충 한 것 같아.
아, 저 네트쟁이 저거.
됐어.
오케이. 네트 잡아. 제 네트 갖고 있어.
여기만 있어.
알았어. 알 수 있다. 야, 영준이 나이스. 열심히 뛰네.
아, 산사으로 먹은다. 이게 날아다니네. 야, 그런 거 너 혼자 먹지 말고.
죽이려고? 야, 아, 동관장 다 나간다, 지금.
본 실력이 나오는구나. 원래 본 현장 가면 본 실력이 나와. <laughs> 그래서 꼬마에서 본성 좋은 거야, 지금.
아우, 땀 안 나. 큰일 났네. 뛰어야지. 있어, 있어.
아이고야.
아, 진짜 똥 나오려고?
맛있다. 연타만 너무 끝나겠구만.
똥들아, 왜 졌어?
여자들 자기들이 잡아야 돼, 이제.
왜 졌어? 아니, 아니.
여기서. 아,
아니! 여기 있으면 못 봐!
아, 방금 안 틀었으면 잡았는데.
아, 아니, 가다가 다시 왔어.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알았어, 안 갈게. 4번? 나 안 갈게.
여기 딱 여기 봐서 있으라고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
거기 서 있다가 여기 돌아오면
어,
여기 70도, 70도.
돼.
알았어. 안 갈게.
여기 버려?
어이,
버려, 버려. 내가 잘라려겠다, 그냥.
빨리.
재훈이도
마세이.
4번.
느려가지고 못 와.
4번.
4, 4, 4, 4, 4, 4.
재훈이, 나요?
어.
재훈이 느려갖고 못 와.
아, 진짜.
와!
어우. 아, 아웃이야. 손이 너무 잘 보였어.
영준이 형 못 봤는데.
아깝다. 나이스, 나이스. 된다, 된다. 앞에.
나이스, 나이스!
아웃이지. 아, 깜짝 놀래라. 와, 씨.
4번, 4번, 4번.
4번 살았어. 와, 나 순간 죽는다.
나 아웃이요, 나.
왜?
영준이가 아웃이라고.
아, 아웃이지, 맞네.
아,
아, 우리가 성공이지?
네.
봐봐, 가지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거기만 있으라고. 재훈이 갈 데가 없어, 거기. 여기 A 내가 잡을 테니까 내 쪽으로.
아.
꼬마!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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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, 쏘리, 쏘리.
야, 이씨.
쟤 네트 진짜. 아, 너 실력 인정 네트.
빨리, 마!
나이스, 나이스. 빼. 빼.
여기만 있으라고.
꺼내라. 어? 나이스.
바로, 바로, 바로. 어이구. 야, 내가 잡는다고 했잖아.
헤이!
아니.
아, 진짜 폭격버리네.
바빠지면서 해야 되는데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뒤로 오는 줄 알았는데.
아.
아, 사람이 뒤로 오는 걸로 보였는데.
에이, 왜 오지 마.
다리가 뽀송해요.
내가 잡으라니까.
아. 아, 그래도 저기 돌아야지.
안 돼, 돌지 마, 돌지 마, 돌지 마.
알았어.
그 다음 거 보고 봐.
알았어, 알았어.
아이.
있다, 있다, 있다.
3번.
아, 알지?
형님이 많이 배웠네, 피향정에서. <laughs> 저 매너 잘 배웠다, 이거.
예.
오!
비켜! 빨리 빨리 빨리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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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오! 진짜 끊어지네, 이거. 거지 같네.
걸으라고 그랬지.
아, 신발 놔둬 사니까 그지.
아, 이거.
아우, 사장 나이스.
잠깐.
뭐 얼마나 센 걸 받았까 이거 필요 없어요.
아니, 위에다 맞아서 그래.
여기 신발 끄지.
아, 신발끈 풀린 거다, 이거 풀린 거다. 똑같지?
지성이 거 몇 번 가도 그렇게 되죠?
뭐 대충 해, 그냥 어차피 그냥 이건 뭐.
야, 고장났어.
아씨.
<laughs> 내가 그랬잖아. 내 신발인데 그지 같다고. <laughs>
에이, 씨.
나소도 족구화가 있어요?
아, 아니, 이게 다이얼인데, 윗날 맞으니까 지랄 같네. 아, 세다.
야, 붙이는 게 떨어졌다.
아니, 이거, 충분은 돼. 됐어, 충분은 돼.
언더! 야, 고장난 게 더 잘 잡는데?
한번 튕겨보고. 튕겨보고.
못 봤어, 못 봤어.
여기 있으라고?
네. 아, 여기, 거기만 서 있으면 돼. 아, 이거 넘어가 본데.
아,
아우.
너무 잘했다.
미안해, 주사이. 아웃. 원래 이렇게 차거든, 자가. 내가 하나 더 통할 줄 알았어.
아, 진짜 가까스로 넘어왔어요, 방금.
재훈이가 잡아야지.
진짜.
어? 14대 8이요? 뭐 하는 거야, 지금? 에라이.
인지.
뭐야, 상대가 안 되네.
아, 호찬이 빠지니까 아주 쭉 빠지는데. 우리 성공.